중년의 허벅지 근육이 더 중요한 이유 여덟 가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중년의 건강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허벅지 근육. 왜 중년에 더 중요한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의 허벅지 근육이 왜 더 중요한지 그 놀라운 이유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꼭 필요한 정보들이 가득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중년의 허벅지 근육이 더욱 중요한 이유 하나씩 살펴볼게요. 허벅지는 전체 근육량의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허벅지 근육은 인체 근육 중 가장 크며 전체 근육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허벅지 근육은 섭취한 포도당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소모하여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 수명의 지표입니다. 허벅지 근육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강 수명의 바로미터로 여겨집니다. 근골격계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관절과 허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당뇨병 예방에 도움됩니다. 허벅지 근육이 약하면 혈당이 치솟아 당뇨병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심혈관 질환과 치매 예방에 도움됩니다. 허벅지 근육 감소는 심혈관 질환과 치매 발생 위험 증가와 연관이 있습니다. 낙상 예방에 중요합니다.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 낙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가 빠릅니다. 사십 세부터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하며 특히 허벅지 근육이 가장 먼저 감소합니다. 따라서 중년기에 허벅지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중년의 허벅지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셨죠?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에 허벅지 근육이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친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허벅지 근육 관리에 더 신경 써보는 건 어떨까요? 간단한 스쿼트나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건강한 허벅지로 활기찬 중년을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